자, 삼십팔 번 문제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번 문제도 삼십칠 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이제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글의 원래 위치에 가져다 놓는 거죠. 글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이제 유려하고 매끄럽게 쓰여져야 되는데 중간에 한 부분을 뺐어요. 그럼 이 한 부분이 빠진 부분이 어색할 수밖에 없겠죠. 자, 봅시다. 첫 번째 문장부터, 아, 일단 박스 안의 내용부터 해석해 봅시다. In return, 보답으로, 되돌려 주는 것으로 the guest, 손님은 had duties to his host. 손님은 의무를 지니게 됩니다. 누구에게? To his host. 호스트는 주인이겠죠. 주인에게 의무를 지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보답으로 의무를 진다는 거니까 앞에 내용이 뭐가 되겠어요? 주인이 손님에게 호의를 베푼 내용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 보답으로 손님은 주인에게 의무를 지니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쭉 문제를 해석해 보면서 어떤 위치에 들어가야 되는지 한번 찾아봅시다. Geography influenced human relationships in Greece. Geography. 이건 지형이란 뜻, 지형. 지리, 지형. 자, 지리나 또는 지형이 influenced, 영향을 끼치다라는 거죠. 누구에게 영향을 끼쳤냐면 human relationship in Greece. 그리스에서 인간관계에 지형이 영향을 끼치게 됐다라는 거예요. 왜? 왜 지형이 영향을 끼쳤는지 봅시다. Because the land made travel so difficult. 왜 그러냐면 the land, 땅이라는 건 make 했다, 만들었다라는 건데 여기서는 단순히 무슨 I made chair 이렇게 해서 목적어 하나를만을 취하는 게 아니라 목적어 또 색이 이렇게 나오네. 음, 뭐가 문제지? 자, 목적 <laughs> 어, 어, 알 수가 없네. 자, 일단 목적어랑 목적 보충어, 목적 보어가 오는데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목적어를 목적보어하게 만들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땅이라는 건 travel, 여행을 so difficult, 매우 어렵게 만든다라는 건데 땅이라는 건 여행을 매우 어렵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보면 하나 특이한 게 뭐냐면 다다다 다다다 자, 학교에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선생님은 혼자 시네마실에 있습니다. <laughs> 자, because the land made travel so difficult. 그 땅이 여행을 매우 어렵게 만들었기 때문에 라는 건데, 하나 특이한 점은, 자, 여행을 어렵게 만들다 해서 뭐뭐하게 라는 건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뭐하게 라고 생각하면 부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는 부사가 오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는 형용사가 온다라는 게 특이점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땅이라는 건 여행을 매우 어렵게 만들었기 때문에 정도로 해석을 해봅시다. 그렇기 때문에 the guest-host relationship, 손님과 주인의 관계는 was value. 우리 value는 앞에서도 했죠. value는 의미가 소중하게 여기다, 중요하게 여기다 라는 건데, 관계라는 건 자기가 의지를 가지고 뭐 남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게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관계가 소중히 여겨진 거기 때문에 수동태로 was value라는 게 사용이 됐죠. 그래서 손님 주인 관계는 귀중하게 여겨졌습니다. 왜? 여행이 어려우니까 어, 괜히 밤에 나섰다가는 어, 힘든 꼴을 면하지 못했기 때문에 손님과 주인 관계가 돈독했다라는 거겠죠. 자, if a stranger, even a poor man, stranger는 낯선 사람인데 심지어 poor man, 가난한 사람이더라도 appeared at your door. 이 문장의 주어는 stranger, appear가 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낯선 사람이 너의 문 앞에 나타나게 된다면 it was your duty. 그것은 너의 의무였다라는 거야. 그 의무가 뭐냐면 to be good host, to give him a shelter and share your food with him 이라는 건데, 여기서 it은 가주어. 얘 진주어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진주어가 세 개가 나와. <laughs> 우리가 세 개를 병렬시킬 때 어떻게 했죠? A, B, and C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된 거예요. 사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딱 A, B, C 끊었다고 보긴 어려운데 이런 식으로 보는 게 조금 더 깔끔할 것 같긴 해요. 여러분이 해석할 때. 그래서 의무가 뭐냐면 to be a good host. 좋은 주인이 되는 것. 첫 번째. 두 번째, to give him a shelter. 그에게 shelter. shelter는 거처, 쉴 곳. 쉴 곳을 주는 것. 세 번째, share your food with him. 그와 함께 음식을 나누는 것. 이 share 앞에 to는 생략돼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 있어야 되는데 생략돼 있다. 그래서 그에게 음식을 나누는 것은 was your duty. 뭐다? 너의 의무다라는 거죠. 자, we do not sit at the table only to eat, but to eat together 이라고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구조를 보면 어떻게 되냐면 not A but B 구조라고 보시면 조금 편해요. A가 아니라 B다 라는 뜻이에요. Not A but B 하면 A가 아니라 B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we do not sit at the table only to eat. 우리는 식탁에 앉는데 only to eat. 먹기만을 위해서 앉는 게 아니라 but to eat together. 함께 먹기 위해서 앉는다라는 거예요. 이런 말을 said the Greek author, 이거 뭐 어떻게 읽어야 돼, 이 사람은? Plutarch, 뭐 아닐 수도 있어요. 제 발음을 너무 신뢰하지 마세요. 플루타치라는 그리스 작가가 이렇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이제 주인이 손님을 잘 받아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 문장도 봅시다. Dining was a sign of human community and differentiated man from beast. Dining, dining이라는 건 식사를 하는 거예요. 식사라는 건 was a sign, 표식이나 신호예요. 뭐의 표시냐면 human community, 인간 사회의 표시야. 그리고 differentiated, differentiate는 구별하다라는 건데 differentiate A from B 하면 A를 B로부터 구별하다. 그래서 이런 식사라는 건 인간을 동물과 구별해 주는 겁니다 라는 뜻이에요. 지금 앞에 쭉 내용이 보면 어 사실 이 번 뒤에, 그러니까 삼 번하고 사 번 사이에 있는 내용이 약간 어 선생님 볼 때는 어색하긴 한데 어쨌간 지금까지 쭉 내용이 뭐였냐면 주인이 손님을 받아주는 데 있어서 식사도 제공하고 이런 호의를 제공한다라는 내용이 주로 왔고 그게 당연하고 그게 인간을 동물과 구별한다. 이게 좋은 거다. 당연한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논리를 전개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사 번 이하 내용을 보게 되면 these, 이러한 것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만약에 그냥 쭉 끼어드는 거 없이 내용이 오게 된다면 주인이 손님을 받아들이는 것, 주인이 손님한테 잘해주고 음식을 제공하는 것, 이러한 것들은 included, 포함하다라는 건데 뭘 포함하냐면 not abusing his host hospitality by staying too long, usually not more than three days. 자, 여기서 일단 볼 거는 사실 abuse라는 건 악용하는 건데 ing가 붙여서 동명사처럼 쓰였어요. 이 앞에 있는 not에 이 동명사를 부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악용하지 않는 것, 요게 포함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포함되지 않는다가 아니라 악용하지 않는 것이 포함되는 거예요. 뭐를 악용하지 않냐면 his host hospitality, 그의 주인의 환대를 악용하지 않는 것이 포함되는데 어떻게 악용하지 않냐면 by ing가 또 나왔네요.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라 그랬죠. By staying too long, 너무 오랜 기간 머무름으로써 주인의 환대를 악용하지 않는 것이 포함되는데 usually not more than three days, 대개 삼 일 이상을 머무르지 않음으로써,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하지 않음으로써 주인의 환대를 악용하지 않는 것이 포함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사 번 이하 내용은 뭐가 되냐면 손님이 주인한테 할 의무인 거예요. 그래서 이 these가 가리키는 건 앞에 나온 이 박스 안에 있는 duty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어요. 이 these가 가리키는 건 이 앞에 duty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은 사 번에 와야 문맥의 흐름상 자연스러워요. 주인이 삐리리 위 앞에 있는 내용을 해주니까 답례로 손님은 주인한테 의무를 지니는데 이런 의무들은 뭐가 포함되냐면 너무 오랫동안 머무르지 않는 것이 포함된다라는 내용으로 논리가 흐르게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문장 봅시다. A violation. 자, violation은 위반인데 뭐의 위반이냐면 this relationship, 이러한 관계, 주인과 손님의 이러한 관계를 위반하는 것. 근데 by either side, 어느 편이든 손님이든 주인이든 이러한 어느 편이든 이러한 관계를 위반하는 것은 brought, 가지고 오는데 뭐를 가져오냐면 human and divine anger. divine은 아래 나와 있죠. 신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과 신의 분노를 불러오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서로 간에 이제 매너를 안 지키면 신도 그렇고 인간도 그렇고 화가 나더라라는 내용이 되겠죠.